웃기고 있네. 자, 그러면 P는 알파라고 잡고 X를 여기를 베타라고 잡으면 얘는 알파 제곱 알파 제곱 마이너스 A 알파 마이너스 A,
나 차원의 건틀렛 S 뽑았는데 돌릴까?
4번 아니? S 나중에 먹을 것 같은데.
여기는 베타 제곱 베타 제곱 마이너스 A 베타 마이너스 A죠.
저 어차피 정보 입증 하고 있어가지고.
맞나요? 대답 안 해?
저 미친놈들 대체 뭐 하는 거지?
네.
이문세 촬영하고 있어. 그쵸? 그럼
큰 템이
이문세에서 왜 수학을 찍고 있냐고.
<laughs> 기울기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분의 베타 제곱 마이너스 A 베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A 알파 플러스 A죠. 그럼 약분이 되죠.
논란.
아니, 소거가 되죠. 소거가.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분의 손에 또 분필이 묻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베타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A가 돼요.
나 이거 카드 강타를 30주 5조 선택권을 얻었거든?
맞죠? 맞죠?
어디다 줄까?
맞네요. 그럼 얘네가 자연스럽게 샤라라 사라지면서 베타 플러스
카드 강탈 5조. 끈 안 껴도 돼.
임장 빨리 돌리자.
알파 마이너스 A가 기울기가 되죠.
근데 얘 임금민 캐릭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근데 베타 플러스 알파 뭡니까? <laughs> 진짜 대답 하나 안 해주네. 얘를 연립합시다. 얘를 연립해야 돼요. A 마이너스 1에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죠.
진짜 유튜브 하고 있는 거야?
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?
오,
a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a죠.
선생님 글씨체를 못 알아보겠어요.
맞죠?
맞아요. 네가 짱이에요.
뭐 알아요.
재호 출연하게 해줘?
근데 그
아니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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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그럼
얼굴 모자이크 되는 거야?
아니 아니, 그대로 그대로.
헐, 유튜브에 얼굴 팔리는 거야?
<laughs> 그럼 이렇게 나누면은 맞나? 그렇죠.
저 흑역사로 남는데 저.
마이너스 2? 마이너스 2a 플러스 2니까
그니까.
여기 내 목소리도 남잖아.
마이너스 2죠. 그럼 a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
레전드. 화상을 했는데 그렇게.
괜찮아. 혹시 몰라.
기울기가 되겠죠.
나중에 100만 유튜버 되지.
그러니까 역시 빛.
그러면은 마이너스를 묶으면 a 마이너스 1분의 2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되죠.
당황했어, 당황했어.
근데 얘를 맞추기 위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하면
나도 한 입만 줘.
너 저거 흑당
돼요. 그럼
저
버블 저거야?
똑같아지죠. 그럼 여기서 얘와 얘를 산술 기하를 쓸 수 있죠.
흑당 버블이야? 맞지? 나와서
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?
한 입만.
그렇죠. 2 루트 2가 되죠. 근데 양수의 최대값이면 뭐니? 얘를 붙이면 뭐니?
뭐야 이거? 야, 이것 봐.
맞나요? 네, 맞는 것 같아요.
아,
그럼 마이너스
뭐야 상대 저.
이거 PVP야.
3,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죠. 이게 뭡니까?
그냥 갖고 싶어.
이게 답이죠.
응.
야, 상대 템 존나 많아.
여기까지 이문세였습니다.